여기 너무 어두워. 아, 괴물이야? 뭐? 바퀴벌레잖아. 자, 여기서 냄새가 나고 있어. 오, 내가 줘야겠어. 뭐야, 내 피자를 다 먹어버렸잖아. 정말 못 살아. 오, 과일이네. 이걸로 피자를 만들어야겠어. 닌자 마스크도 제자리에 있고. 오케이 점도 여기 있어. 시작할게. 야. 이렇게 수박을 잘라볼게. 아주 좋아. 피자 베이스가 준비되었어. 이제 먹을 거리를 자를게. 가자. 진정한 닌자가 피자를 요리하는 방법이야. 저스틴, 피자 좀 봐. <laughs> 오호. 먹어볼게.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직접 먹어봐 브리트니 이건 별 다섯 개의 맛이야 정말 재밌는 영화야 아야 공물이 나왔네 음 아이디어가 있어 이제 수박 압착기가 필요해 여기 그 아래에 프라이팬을 놓고 수박 주스를 짤 거야 이제 팬에 넣고 닫으면 터지기 시작할 거야 내 수박 팝콘이 완성되었어 우와 최고야 양동이에 다시 부을게 어라? 저스틴에게 가보자 음 이거 매우 맛있어 조금 더줘 칭찬 스티커를 줄게 <laughs> 자 이렇게 숟가락으로 뭐? 무슨 소리지? 바이킹을 타듯 불타는 마시멜로야 어서 불을 꺼야 해. 뭐? 저스틴, 견뎌. 내가 널 구해줄게. 아, 넌뭐 하는 거야, 브리트니? 여기, 저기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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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시 해줄게. 호일을 가져다가 수박껍질을 넣고 이제 수출 안에 넣을 거야. 이제 내부에 뜨개질 바늘을 넣어야 해. 그리고 수제 바비큐가 완성되었어. 구멍을 뚫고 번호로 석탄을 피워. 오, 온도가 완벽해. 저기, 저스틴, 슬퍼하지 마. 저스틴, 내가 안전한 불을 가져왔어. 구워봐. 오, 완벽한 불이야. 맛있어, 브리트니, 넌 영웅이야. 나도 마시고 싶어. 드디어 뭐? 이것뿐이야? 어쩌지? 브리트니, 다 마셔버렸어. 내가 지금 고쳐줄게. 수박에서 모자를 벗길게. 이제 블린더가 필요해. 오, 매우 강력한데. 모든 펄프를 피레로 만들어야 해. 이렇게, 이렇게... 오, 대단해. 이제 비치 고물이 필요해. 튜브와 적당한 조명. 오, 리조트 같아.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자, 구멍을 뚫을게. 여기서 여전히 몇 개의 튜브를 사용할 수 있어. 뭐? 이건 콜라 배달이야? 한병 주시겠어요? 자, 저스틴. 어서 컵에 이걸 깔아봐. 이렇게 준비되었어. 모두 끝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어서 설치해줄게. 이제 맛을 보자. 음, 너무 맛있어. 그치? 최고야. 역시 젤리가 최고야 나도 먹고 싶어 다 먹은 거야? 또? 걱정 마 아이디어가 있어 수박과 동전이 필요해 이제 동전으로 수박을 자를 거야 이렇게 부드럽게 이번엔 조금 거칠게 얍, 좋아 이제 즙을 주스로 만들 거야 이렇게 이제 젤라틴과 물을 조금 넣고 저어줘 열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에헤? 좋아. 이제 도마에 놓고 자르면 돼. 이렇게. 이제 접시에 아름답게 펼칠게. 정말 예쁘지? 이제 저스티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여기 너뭐 하는 거야? 날 패러디하는 거야? 이걸 먹어봐. 음? 이건 젤리야? 내가 먹어볼게. 음. 이상한데 10점 만점에 4점이야 에이 hey, 저스틴, 내 차례야 돌려줘 wow, 고마워 드디어 조각품을 만들 수 있겠어 여기 몇컷 여기에 더 많은 줄무늬가 있어 그리고 여기도 만세 이빨로 입을 만들 차례야 이렇게 잘라낼게. 눈은 마무리되었고, 이렇게. 자, 이제는 집을 제거해 줄 거야. 이렇게. 속을 없애버리자. 아주 좋아. 정말 맛있어. 이제 내가 헤어캡을 씌울 테니까 여러분은 마스크를 쓰세요. 내 미니언이 어때? 봤어? 훌륭하지. 가 보자. 여기 바퀴벌레들이 있네. 기도에 코스엄들아 우리 부엌에서 나가. 나가 버리라고. 자, 어서. 역시, 우리가 최고야. 이건 곰이야? 얘들아, 콜라 마실래? 세상에 모든 것이 콜라였으면 좋겠어, 그치? 오, 기분 나빠. 오, 곰이 꿀을 잊었나봐. 내가 조금 먹어도 괜찮겠지? 찍어서. 음, 곰이 나에게 맛있는 꿀을 숨겼어. 좋은 생각이 있어. 코카콜라 꿀을 만들면 어떨까? 콜라에 꿀을 좀 추가하는 거야. 정말 굉장할 것 같아. 됐어. 불필요한 건 제거하고 병을 닫고 세개 흔드는 거야. 그리고 앞에 냉장고가 보이네. 굳을 때까지 병을 넣어두자. 음, 콜라가 꿀이 되는 순간이야. 먹어볼까? 완성인 걸 됐지? 너무 멋져! 맛있었으면 좋겠다. 와우 엠마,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코카콜라야? 음왜안 나오지? 장난해? 눌러야 하는구나. 음 독특한데? 먹어볼까? 음 맛이 콜라 넣은 꿀이야. 브리트니 굉장한데? 회전하자. 오 꼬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이 모두 해결해 줄 거야 음 맛있는 걸오 끝난 거야 벌써 어 아이스크림이 없을까 언제나처럼 매우 빨리 끝나버렸어 나에겐 또 좋은 생각이 있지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는 거야 나에게는 얼음 스프레이가 필요해 오 너무 빨리 오는 걸 나에게 참 딱이야. 어떤 표면이든 얼린 다음, 나만의 독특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난 무조건 코카콜라야. 우유와 달콤한 콜라를 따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섞는 거야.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얻기 위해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콜라 맛이 나겠지? 난 훌륭해. 모두 준비 끝 엠마를 데려오자 오웨이 내가 탑을 파괴해버렸네 나중에 위에 남겨둬 음 최고야 우리 팀이 음 젤리와 콜라의 조합은 말 그대로 최고야 에? 벌써 끝난 거야? 이럴 수가 누군가 파티를 연거 같아 왜날 초대하지 않았지? 빌려 줄래? 아무도 모를 거야. 나에게 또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아이스크림도 만들었으니 젤리도 만들 수 있을 거야. 쉬워. 모든 재료를 넣고 섞는 거야. 그리고 이제 조심히 코카콜라를 틀에 부어. 곰 하나, 곰 둘, 곰셋. 와우, 모두 채웠어. 확인해 보자. 너희는 최고야. 곰돌아 너니 이제 콜라젤리는 끝없이 공급할 수 있어. 엠마에게 보여주자. 음, 정말 맛있는 걸. 여기 뭐지? 콜라, 설탕, 카카오. 그리고, 밀가루야? 음, 그리고, 비어있네. 오, 좋은 생각이 났어. 지금 모든 재료를 섞어보는 거야. 물론, 콜라까지. 믹스해야 해. 아마 맛있는 콜라 팬케이크 만들어질 거야. 이런, 뭔가 떠오르고 있어. 좋아, 준비됐어. 맛있는 냄새가 나. 엠마에게 가져다 주자. 그녀를 놀라게 할 거야. 리드니, 너 무언가 만들었어? 오, 얼른 볼래. 이리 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역시 넌 최고야. 프로스케이터 보더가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는데요. 어라? 솜사탕 기계가 여기 있네. 그럼 솜사탕도 있겠네. 너무 맛있어. 무슨 생각일까? 콜라는 당연해. 면 기계에 달콤한 콜라를 넣어서 시동을 걸어. 오, 무언가 완성됐는데, 이것 좀 봐. 이렇게 감아서, 난 아주 많이 낳았으면 좋겠어. 자, 완성이야. 엠마, 나에게 선물이 있어. 엄마야, 무슨 동물이야? 고양이구나. 한번 먹어볼게. 음, 엄청난데? 대단해. 나 할머니가 무언가 말씀하시는 것 같아. 뭐? 팬케이크네 콜라가 좀 부족한 것 같아 할머니가 프라이팬을 빌려도 상관없겠지? 오 끓기 시작했어 비밀 재료를 넣어주자 됐어 콜라 팬케이크야 <laughs> 할머니 팬케이크는 아니지만 아주 맛있을 거야 랄랄랄라 좋아, 장난감아, 도와줘! 어, 이게 또 뭐지? 젤리, 콜라 팬케이크? 재밌어 보여! 휴, 너무 끔찍한걸? 빅니 이번엔 좀 별로야! 크리스탈 카라멜? 멋져 보여! 이건 자세히 봐야 해! 내 현미경이 어디 있지? 자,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어디서 온 거지? 흠, 하지만 왜 나에게 온 거야? 정말? 오늘 콜라 크리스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왜이 생각을 못 했을까? 이제 준비됐어 이거를 다시 넣자 유리에 붓는 것만 남았네 빨대와 설탕 머리핀 해가지고 크리스탈이 자라는 동안 잠시 놔두는 거야. 와우, 크리스탈이 이미 자라기 시작했어. 아마 매우 맛있을 거야. 여기 모두 완성이 되었네? 어서, 엠마에게 가져가자. 안녕, 모두 안녕. 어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음, 먹어보자. 음, 맛있는 걸? 10점 만점에 10점이야. 하시는 건 아무 문제 없지. 또는 한 병보다 조금 더 많이... 좋았어. 고무장갑이 필요해. 모든 병을 한 더미에 놓고 테이프로 붙이는 거야. 그럼 환상적인 것을 보게 될 거야. 여기저기에 모두 고정시키자. 약간의 접착제를 가지고... 구름처럼 솜을 붙이는 거야. 이미 예상했지? 음, 콜라병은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함께 부드럽고 예쁜 오토만을 만드는 거야 분명 엠마가 좋아할 거야 이제 캐디큐어를 할 시간이야 오 예상도 못했는데 브리트니 나에게 주는 거야? 최고양상 정말 끝내줘 숙지하기도 딱 좋아